계속 누르고 있으면?
프론트 도수 나오죠.
네네.
그래서 엔터 치면 여기서 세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아니 버튼을 누르잖아요.
커피를 걸고 버튼을 딱 눌러요. 예.
이걸로.
다시 밖으로 빠져나오신 거고.
요건 날짜니까 뭐 날짜는 해놨으니까는 따로 안 해도 되고.
네네. 예.
이거 메인터넌스는 아시죠?
몰라요. 뭐예요?
날짜, 잔수 지나면 메인터넌스 알람 뜨는 거.
예.
이건 영어하고 바꿔주는 거고.
네.
여기 온도예요.
헤드의 각각 온도예요? 보일러의 온도예요?
얘는 보일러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보일러의 온도. 그러면 몇 도로 맞춰요? 그럼 나도요?
지금 저는 아까 잘못 만져가지고 메인터넌스 뜨는 거예요, 지금 알람이.
네. 메인터넌스가 무슨 기능이에요?
그 알람 기능이에요. 그, 저, 저, 여기 뭐야, 점검하라고.
뭘 점검해요? 몰라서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과장님. 뭐 맞춰놓은 뭐가 틀어지거나 그랬을 때, 아니면 기능이 고장이 있을 때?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차 우리 그 보면은 몇만 킬로 뛰면은 그 알람 뜨잖아요.
네네. 예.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주기가 지났다?
여기서 지금 얘 누르면 백이십오 씨씨잖아요.
네네.
요걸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그 다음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초가 가죠.
네.
아이고 씨.
커피를 걸어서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숫자로 씨씨로 그냥 맞춰도 되고,
네.
몇 씨씨로?
지금처럼 버튼을 누르면 또 물 그냥 수동으로 맞추는 거고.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커피를 뽑아가지고 뭐 물량이 좀 틀리면 이제 다시 누를 필요 없이 이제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겠죠.
네. 네. 감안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물량 세팅 그렇게 하시면 되고.
각각 여기 지금 한 군데만 했잖아요, 과장님. 그 다음에 두 번째 하실 때는
복사는 안 돼요. 복사는 안 돼요. 따로, 따로 해요, 따로.
각각. 그러면 다시 또 두 번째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똑같이, 똑같이 누르시면 되죠.
걔를 누르고 백이십오 나왔으니까 조정하고,
예. 그러니까 하나를 맞춰 놓으면 그냥 숫자만 조절하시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다 그 숫자를 맞췄으면
그래서 리셋 버튼 눌러서 나가시면 되고.
리셋으로 눌러서 나오고,
예.
two shot 백 밀리미터면은
미리수까지는 제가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는 얘가 나와 있는 기본 세팅의 값이니까 그거는 이제 쓰시는 분이 맞춰야죠.
가서 네네. 네네. 얘는 그러면 커피를 짜 보고 나서 그냥 그 다음에 이 숫자만 조정하면 되는 거네요. 이, 얘를 뭐 일반 그 저가형 머신처럼 딱 해서 커피 양 보고 딱 끊고 그게 아니네요.
예. 예. 그래서 얘는 지금 나타내는 게 보일러 압력.
네. 네.
얘는 그룹 보일러고 따로 없어요.
네.
일반 모델이라서.
네.
그러니까 그룹은 아피아나 아우렐리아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온도는.
예. 압력.